어디 가요? 멈추라고요! 야! 야!
지옥 같은 탈옥을 끝내고 바로 휴메인 연구소에 도전하는 코모리와 에이후라. 과연 이 둘은 무사히 습격을 끝낼 수 있을까요?
어이구 <laughs> 미안해요. 문짝을 문짝 반토막. <laughs> 미안합니다. 아니 방탄구루마 성능을 반을 깎아버렸네.
음.
<laughs> 미안합니다.
반탄 구루마.
<laughs> 네, 방탄구루마가 되어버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시작부터 상큼하게 트롤짓으로 시작한다. 나쁘지 않은 출발이다.
강제 하차 되나요? 아, 문짝이 떨어진다고 해서 내려지진 않고요. 그러니까 안 막아지죠. <laughs> 저쪽으로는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제 방탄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이제 문이 없으니까 못 막아주죠. 이렇게 방탄구루마가 있다면 적들에게 안 아프기 때문에, 뭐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안 아프기 때문에 그냥 가서 뛰어들면 됩니다. 예. 막 혹시나 오토바이를 타고 오셨다는 분들은 좀 사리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뛰면 돼요. 예. 우!
어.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와서 쓸어버리면 되는데 좋아요. 세긴 세네. <laughs> 다들 날라와. <laughs> 네, 여러분 이게 구습격입니다.
플라잉 구루마.
예. 이게 바로 구습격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신기하게 말을 해도 듣는 척도 안 하는 시청자들이 이런 건 또 잘 따라한다. 진정한 고수다.
어,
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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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멈춰, 멈춰, 멈춰! 어디가 멈춰!
오, 내려, 내려졌어, 내려졌어.
어디 가요? 멈추라고요! 야! 야!
이거 타세요. 그러니, 이거 타, 아, 네, 타, 탔구나, 탔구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오니? 선생님, 뒤에 헬기가 써요. 선생님, 뒤에, 뒤에 헬기가. <laughs>
어.
눈 오는데 구습격을 뭐 조금 미끄러지는 거 빼면 어려운 거 없어요.
아.
예. 하는 방법 다 알고, 알기 때문에. 아! 근데 아까는 진짜 눈, 어? 오, 감사합니다. 꺼내주셨어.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 <laughs> 여기로 날아오셔.
<laughs>
네.
일 편부터 본 사람은 알겠지만 플스패드로 진행하고 있다. 플스패드로는 히드라를 처음 타보지만 진정한 고수의 면목을 보여주기 위해 과감하게 히드라에 탑승해본다.
오, 이거 왜 옆으로 날아? 어우, 씨. 이상해.
그거 수직이 착륙 변형은 오른쪽 키일 거예요.
느낌이. 네네. 느낌이 들어. 좋습니다. 네, 안 부딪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가 패드로 히드라를 처음 운전하기 때문에. 근데 저, 적응되면은 진짜 이게 훨씬 편할 것 같긴 해요. 오! <laughs> <laughs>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요.
음? 일이죠?
<laughs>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요. 오. <laughs> 우와, 진짜 죽을 뻔했네.
아, 저 위에 있네.
안돼, 이거 진동까지 오니까 진짜. 오, 뭐야? 오, 어, 안돼, 날개 한쪽 없어졌어요, 선생님. 오, 내 날개, 내 날개가, 내 날개가 없어졌어요.
예? 들어가요?
한쪽, 한쪽 다리가 없어졌어요.
어.
<laughs> 선생님, 한쪽 다리가 없어졌습니다.
저거다.
어, 어디야 여기가? 여기가 어디지? 안 보여요. 눈, 눈 때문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어, 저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노래 부르지 마세요. <laughs> 브금 선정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여기까지가 끝이. 오, 오, 잠깐만. 이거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laughs> 잠깐만.
음?
오, <laughs> 됐다.
오.
오, 됐다.
오케이, 일 등.
오, 아니.
박살이 날 뻔했다.
<laughs> 아니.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 사실 연기한 거예요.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좋습니다.
아차차.
어, 달려. 아, 나 진짜 방탄복 안 입었네. 아, 아, 오, 여기로 올라와.
음?
시동 걸면 안 돼요.
어어어어어 오오오오오 오, 왜 올라간 거야?
시동 걸면 안 돼요. 오, 네네네네네. 오, <laughs> 아니 점프하다가, 오.
왜 올라간 거예요? 왜 올라간 거예요? <laughs>
<laughs>
아이, 깜짝이야.
아, 죽을 뻔했네. <laughs> 아, 예전에 이렇게 해서 한번 갈린 멤버가 있거든요. 네. 아, 어, 거기 올라가도 어러러러러.
드디어 마지막 피날레다. 트위치에서 포인트 베팅 기능으로 민심을 파악해본다.
자, 삼 트 안에 성공할지 실패할지. 자, 현재 예측 결, 예측은 삼십 퍼센트 대 칠십 퍼센트입니다. 자, 실패가 칠십 퍼센트고요. 후라님 쪽은 어떤, 어떤가요?
이쪽은 성공이 칠십팔 퍼센트, 실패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와, 이것이 이미지 차이인가? <laughs>
민심이 개박살이 난 코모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
자, 실패할 리 없습니다, 여러분. 바로 성공해서, 예? 대방송 실패 칠십 퍼센트, 예? 포인트 냠냠 하러 갑시다, 여러분. 아, 좋아요. 자, 저희 이제 그거 유에스비에서 야동 빼갑니다. 금방 갈게요.
네, 현재 첫 트입니다. 첫 트.
네, 일 트째예요, 일 트째. 빨리 다운받아, 빨리 다운받아.
아직 후라스베이거스랑 어, 아직 안 끝났어요.
네, 빨리, 빨리 다운받아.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첫 개장. 아, 성공에 지금 투표하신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 산, 예, 자, 자, 저희 방은 심지어 치, 실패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좋아요.
아.
자, 실패 아까 팔천 포인트 거신 분 나오세요. 좋습니다.
<laughs> 자, 태우러 갑니다.
<laughs> 자, 네, 오세요, 오세요. 자, 어딨어? 여기다. 자, 성공의 신호탄. 오!
어 왜 연기가 날까?
우, 우.
어머.
오, 잠깐만.
어
야, 역배, 역배팅 제대로 되는데 이번에 저희 방 <laughs> 저희 방송은 실, 실패가 칠십 퍼센트라서 지금 역배팅이 제대로 성공했어요.
결국 일 트에 성공한 코모리와 에이후라 덕분에 방송 분량은 다 날라갔다.
야, 야, 오, 오, 잠깐만, 오, <laughs> 움직여, 움직여, <laughs> 움직여, 움직여. <laughs> 좋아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아이콘. 자, 이렇게 해서 후라님과 함께 휴메인까지 진행해봤습니다. 자, 일단 다음 시리즈 A와 퍼시픽 남았죠. 퍼시픽은 뭐 어떻게 <laughs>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오토바이 루트를 이용하면서 할 계획인데 여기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후. 우.
왜 안 때려져?
좋습니다. 어, 때리면 안 되죠, 선생님.
안 때려져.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왜 안 때려져?
야, 야, 나가면서 정신 차려.
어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뭘 때리는 거야?
아니, 우리끼리 싸우는 게 어딨어? 이분은 왜 안 때려?
어 왜 다 왜 꼬리 빼고 다 죽는 거야?
어.
뭐야?
야, <laughs> 야,
<laughs> 어.
파이터다.
어.
야, 어, 피하고 펀치.
아. 으아. 으아.
야.
아 이걸 왜 때려?
<laughs>
맞아. <laughs> 와 실피. 후.
아.